천자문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. 없을 망입니다. 초대획을 세로획인데요. 이쯤에서 이 피를 그대로 내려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왼쪽으로 약간 끝에 가서 나갔다가요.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. 번째는 여기 약간 띄고 여기서 이 번 선 밖에서 내려와서요. 이쯤에서 이제 갈고리 왼쪽, 오른쪽. 이 가로획은 너무 길지 않게요. 오른쪽에는 닿지 않도록 하시고, 이 획도 이쯤에서 말씀담입니다. 일 번 선의 점인데 좀 굵게 해서요. 이게 한 번에 잘 안 됩니다. 약간 빼면서 가로획 오른쪽으로 되도록 많이 안 나가도록 입구 오른쪽에는요, 이 불화가 위아래로 있습니다. 이 불꽃 염이 되지요. 여기서 이 획이 가운데로 나가는 획이 중요합니다. 왼쪽 점을 안 닿고 이렇게 나가도록 하시고, 있는 점 밑에도 불한데요. 저 올려서 쓰시고 내리고, 역시 왼쪽 점은 닿지 않고 그 밑을 감싸도록 이렇게 하시고, 오른쪽으로 비스듬하게 긋는 획을 파임이라고 그러죠. 여기서 약간 피락을 줬다가 서서히 뺍니다. 저피입니다. 두인변인데요. 이 방향이 약간 다릅니다. 여기서 치고 평갈고리입니다. 세로획은 이보다 높이 잡아서 이 번 선을 타고 그대로 내려오고요.
또 우자가 있습니다. 또 우자. 여기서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비스듬한 획 파임. 약간 힘을 줬다가 오른쪽으로 뺍니다. 짧을 단인데요. 여기서는 허물단자로 이제 새기고요. 왼쪽에는 이제 화살시. 그래서 왼쪽으로 빼고요. 점을 찍는데 이게 한 번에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두 번 하시고 오른쪽에는 이 콩두가 들어갑니다. 가로에 여기서 꺾고 긴 가로획인데 이 밑에서 시작을 해서요. 끝에서 이제 굵게 하시는데 여기와 여기가 비슷한 높이면 좋습니다. 오늘은 망담피단 넉자만 써봤습니다. 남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. 앞으로도 이렇게 넉자식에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